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복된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라서 하나님 영광 드러내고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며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를 늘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백이십팔 편은 내용이 백이십칠 편과 거의 유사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정에도, 어, 개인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모든 인간의 모든 삶의 영역이 복되기, 복되게 되기 위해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 된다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족들이 개개인이 복되기를 원합니까? 남편이 잘 되고 아내가 잘 되고 자식이 잘 성장하기를 원합니까? 이것은 이제 뭐 물론 물질적이고 지위 권세적인 것도 포함을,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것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한 개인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본분을 열심히 성실히 잘 감당하는 거죠. 그것이 근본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인생이 복되게 되는 거죠. 물론 그랬을 때에 그가 부유하게 될 수도 있고 또 가난한 상태에서 그러한 삶을 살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가난하거나 부유하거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한 인간으로서의 본분을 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가난할지라도 그가 이 세상에서 자신의 삶을 살고 가정을 꾸리며 가정을 돌보고 가정을 이끌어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부유할지라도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그 부유를 올바르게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 국가도 마찬가지죠.
대통령이 올바로 통치하는 것, 그 다음에 국민들이 올바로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이십칠 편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이 백이십팔 편에서 다시 이렇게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 누구에게, 또 어느 가정에게, 어느 국가에게, 어느 직장에게 복을 주십니까? 일 절에 보게 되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아주 분명하죠. 누가 복됩니까? 첫 번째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복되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이 복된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국가가 복된 것입니다. 여호와를 어, 경외하는 직장이 복된 거예요. 그리고 또 어, 이제 가정에 어, 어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나밖에 없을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인해서 그 가정이 복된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사람으로 인해서 그 직장이 복되고 그 국가가 복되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두려워하는 거죠. 근데 두려워하는데 노예 같은 두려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노예는 두려워하죠. 노예는 주인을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합니까? 주인이 때릴까봐, 주인 오늘 나에게 너무 많은 일을 시켜서 내가 너무 힘들까봐, 주인이 나를 미워하고 멸시할까봐, 주인이 나에게 밥을 주지 않을까봐, 주인이 나의 생명을 빼앗을까봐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벌벌 떠는 두려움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경외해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했을 때에는 노예가 갖는 두려움이 아닙니다. 자식이 갖는 두려움이죠. 아버지를 자식이 어떻게 두려워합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며 두려워하는 거죠. 아버지를 아버지로 알고 아버지를 이제 아버지로서 존귀하게 여기고 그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러한 두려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하나님으로 영광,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 그 하나님을 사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왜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됩니까? 왜 경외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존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에요. 우리는 땅에 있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세요. 하나님은 참된 신이시고 존귀하신 신이시고 영광받아 마땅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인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이 땅에서 존재하게 된 거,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있게 된 거, 그 모든 것들의 혜택을 누리게 되는 거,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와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여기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 그랬어요. 여호와는 누굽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이죠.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이죠. 아브라함만 그러신 것이 아니죠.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분이십니다. 언약의 하나님인 거예요. 언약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으로서, 우리 아버지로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었고 우리 아버지 되었고 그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이 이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해야 되는 거죠. 이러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존귀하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로서, 우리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감사하는 것이고 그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두려워하는 거죠. 경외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경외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이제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그 길을 걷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게 됩니다. 이것은 항상 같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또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항상 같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에서도 인간의 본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아주 오늘 일 절과 분명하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개인적으로 복을 받고 싶습니까? 우리 가정이 복되게 되기를 원합니까? 우리 가정이 화목하게 되기를 원합니까? 평안하게 되기를 원합니까? 각자 각자 가족들이 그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죄를 미워하고 버리고 사탄의 종노릇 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자신의 인생을 가치 있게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도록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도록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가르치지 않고 세상 공부만 가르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온전하게 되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받고 책망받고 잘못된 거 책망받고 또 다시 의로 교육받고 바르게 함을 받아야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에게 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절에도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어, 백이십칠 편에서도 하나님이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고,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랬어요. 진정 하나님을 경외해야 우리가 수고한 대로 먹는 것입니다. 삼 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아내 지혜로운 여인이 되어서 정말 가정을 잘 돌보고 가정일을 잘하고, 그래서 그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임하게 되는 거죠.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아내, 얼마나 복됩니까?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감람나무는 올리브 나무입니다. 그 올리브 나무에서 아주 풍성한 그 열매들이 맺어져서 그 열매를 통해서 어, 배부르게 되죠. 그 열매를 통해서 기름을 짜서 아주 모든 일에 잘 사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식들이 그렇게 귀한 올리브 나무같이, 참 유용한 올리브 나무같이 되는 거예요. 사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분명합니다. 다른 자가 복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가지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호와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 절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이것은 교회의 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형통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갑자기 왜 교회가 나오냐? 여러분, 개인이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 개인은 반드시 어디에 속하게 됩니까? 교회에 속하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개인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것입니까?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올바른 세례와 성찬을 시행하게 돼요. 교회에서 그가 아, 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기도하게 되는 것을 배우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자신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자신의 본분을 알고 자신의 해야 될 일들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가정생활을 하게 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직장생활을 하게 되고 또 국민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개인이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서 복을 받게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 교회에 속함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진리의 기둥과 터가 되는 그 교회 성도들의 모임을 통해서 유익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가 잘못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목사가 헛된 말을, 인간의 말을, 자기 경험, 자기 생각, 세상 일만 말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정생활, 직장생활, 국민으로서의 삶, 그리고 이 세상의 일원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항상 우리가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성도들의 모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그 모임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그래서 성도의 교제도 믿음으로 잘 나눠야 되는 거예요. 성도를 사랑해야 돼요. 그래야 교회가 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잘 증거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어, 나 자신을 유익하고 서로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그러한 본분을 열심히 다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올바로 세워져 갈 때에 우리들이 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은 뗄래야 뗄 수 없어요. 성도는 교회에 속한 자를 성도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위해서 항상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그 교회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올바로 증거되고 세례와 성찬이 바른 의미 가운데 증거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기도가 있게 되고, 그 다음에 또 권징이 잘못된 것을 미워하는 죄를 벌하고 멀리하는 권징이 잘 시행되기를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날마다 항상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육 절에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하나님이 개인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 개인은 어디에 속한 개인입니까? 이스라엘 나라, 즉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구약 교회에 속한 개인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우리는 어떤 자들입니까? 교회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을 항상 우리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사랑해야 됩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 그래서 교회를 가까이 하면 복되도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성도들이 집을 얻을 때에도 교회 근처로 이렇게 얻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냥 교회와 가까울수록 뭐 영향력이, 그런 전파가 가까운 데에서 세지고 멀리 하면 멀어지는 것처럼 그래서 복을 받습니까? 그러지 않죠. 그 마음과 태도죠. 항상 우리는 교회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항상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마음 내 뜻대로 신앙생활하지 말게 도우시고 성경이 알려주시는 대로 알려주는 대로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인생 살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